위대하신 유튜브 동무들 안녕하십니까? 풍계 리민철임둥. 새해 복 많이 받지비. <clears throat> 2020년도를 맞이하여 새로운 연속물을 준비해왔음둥. 이름하여 애두르지 말고 취업하라 취업앞잡이 리민철 되기. 그 내용도 뭐 하면 됨동?
남조선에 그 필라테스라는 거 들어봤깐?
필라테스가 뭡니까?
그 필라테스는 필사적으로 아새끼들 태나오게 하는 운동.
그 스는 뭡니까?
스타킹 신고 그거이 바로 필라테스야.
아, 그게 필라테스임도?
그래서 오늘은 그 리민철 너를 필라테스 훈련 교관으로 취업시키겠다.
혁명적 과업을 수행해내겠습니다.
애들우지 말고 직사하라.
여기가 바로 필라테스 신병 훈련소입니다. 교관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에서 딜라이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있는 지로사 강사라고 합니다. <laughs>
<clears throat> 필라테스라는 게 이거 뭐 어디에 좋은 검도?
근력 운동에 굉장히 좋고요. 자세 교정, 산전 산후에도 좋고 키즈 필라테스 등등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아, 그러면 그 실질 전투에는 어디 쓰이는 검도?
<laughs>
야, 리민철이, 너 그 선생님 오셨는데 그 표정이 왜 그런간?
예? 아니, 아무리 필라테스라 그렇지 어찌 아녀자가 이렇게 옷에 밀착된 옷을 입고 있음도? 아니, 이런 옷 입고 북한에서 길거리 돌아다니면 바로 공개 처형.
야!
예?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
옷을 왜 그렇게 입었음도?
저희 필라테스 할 때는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회원님들 동작을 조금 더 자세하게 잡아드리기 위해서 저처럼 타이트한 옷이 조금 더 좋기는 하세요.
저는 그런 옷 어디 있음도?
야, 리민철이, 그 선생님 말씀 안 들었간?
예?
날래 갈아입고라.
실수도 못 뛰고 남자가 그렇게 하면 저 자존심 있습니다.
너 그 아오지 가고 싶간? 당장 갈아입고라.
어찌 이런 옷을 입고.
야, 리민철이, 그 종아리에 있는 그 수무 두 개 빼라.
예? 무슨 뭐라고 얘기하면 또?
그거 배고파서 그 식량을 넣으면 <laughs> 허야간.
이게 다 이 전투 근육임도? 저 아주 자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필라테스 교관이 되려면은 어찌 해야 됨도?
필라테스를 먼저 잘 알기 위해서 저희는 필라테스 자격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꼭 따셔야 되세요.
그럼 뭐 바로 뭐 그러면 훈련장으로 한번 가보시디비.
뭐 오늘 뭐부터 하면 된도?
저희 오늘 운동하시기 전에 스트레칭부터 갈 거예요. 이제 오른쪽 다리 앞바다리, 왼쪽 다리 뒤로 보내주신 다음에 저희 발등으로 shoulder rest를 감싸주시고 왼쪽 엉덩이를 최대한 붙여주세요. 그다음 오른쪽 손은 풋바 옆에다가 두시고 왼손은 천천히 저희 풋바를 당기기 위해서 가주실 거예요. 왼손은 풋바를 당기시고 오른쪽 손바닥은 계속 풋바를 밀어내주시면 되세요. 반원 그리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네.
아, 이게 제가 그 두만강에서 떠내려가.
오른쪽 손끝 천천히 반원 그리시고 저희 풋바 쪽으로 향해 볼게요. 그렇죠. 자, 그대로 오른손은 풋바 당기기 위해서 가주실 거예요. 오른손 풋바 당기기 위해서 조금 더, 조금 더. 그렇죠. <laughs> 자, 왼손은 계속 풋바 밀어내주시고요. 자, 시선 바닥 바라보시면서 그렇죠. 자, 천천히 밀어내주시면 돼요.
중국이 보인다. 중국이 보인다. 이제 조금만 나가면 중국이.
그 자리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네. <laughs> 잘하셨어요.
북한, 중국, 북한.
저희 먼저 승마 자세로 앉으신 다음에 저희 집중이 잘 안 돼서 그러는데 잠깐 손 좀 가려주실 수 있어요? <laughs> 자, 저희는 <laughs> 두 손은 어깨 넓이만큼 잡아주실 거예요. 내 손은 저희 엄지가 천장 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요. 막대기를 부러뜨리듯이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저희 손바닥을 저희 창문 쪽으로 쭉 보여주신다 생각하시면서 올리셨다가 자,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와 주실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아!
위에다가 올려놔 주시고요. 자, 엄지는 천장 발 수 있도록 막대기 부러뜨리듯이 잡으실 거예요.
그럼 이게 그 승마 자세처럼 하면 된도? 우리 수령동무께서 이 백두산 올라갈 때처럼 에야! 에야! 천지가 보인다!
저희 내 손가락 4개가 창문 바라볼 수 있도록 만세 해주실 거예요. 만세.
만세!
만세.
수령동무 만세!
더 내려오지 않아요. 내려오지 않아요. 더, 더, 더. 그렇죠. 그대로 제자리. 제자리. 괜찮아요.
전 공산주의가 싫습니다.
오른쪽 다리 끼시고 왼쪽 다리 같이 끼신 다음에 저희 훌렁훌렁 힘없이 시작 자세. 자, 그대로 엉덩이에 힘 꽉 주시고요. 자, 천천히 허리를 C자를 향해서 만들어낸다 생각하시고 하나하나 굴곡을 해주실 거예요. 자, 다 꺾어내신 상태에서는 무릎을 살짝 잡으셔서 엉덩이에 힘 더 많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실 때는 목부터 꺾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되세요. 네, 오른쪽 다리 먼저 껴낼게요.
야, 씨.
그렇죠. 자, 그 다음 왼쪽 다리.
야.
달랑달랑 먼저. <laughs> 그렇죠. 자, 이거 하신 상태에서 저희 먼저 엉덩이에 힘 천천히 주시고, 자, 목부터 올라오지 않아요. 목은 천천히 엉덩이부터 올리신 상태에서 하나하나 척추 끌어올리실 거예요. 그렇죠.
야!
자, <laughs> 등이 새우가 됐다 생각하신 상태에서 엉덩이 힘 꽉 주시고 무릎 접어요. 무릎 천천히 접어주시고, 그렇죠.
야!
자, 그대로 천천히 무릎.
죄송합니다.
<laughs> 무릎 더 접으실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무릎 더 접어요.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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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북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한 번에 내려오시면 다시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야, 리민철이.
예?
그 누구 어디 혁명전사가 체력이 요따바이까 안 돼간?
힘들어 죽겠습니다.
야, 리민소리, 누구 그 혁명전사야?
예? 참. 아, 그러면 리용수 동무, 제가 그러면 제가 교관이 돼가지고 한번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필요 없어.
아닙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나 그 리용주 동무입니다.
아, 그러면 필요 없고 빨리 올라가세요.
<laughs> 야, 리민철이, 잠깐만.
빨리 다리 올리시지.
야, 잠깐만.
다리 올리시지.
야, 리민철. 나는 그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뭐 이런 것은.
오른발 넣어라.
<laughs>
간나 새끼야! 왜 집중을 안 하시 TV?
야, 잠깐만.
왜 집중을 안 하시 TV? 올라오라오.
잠깐만.
원주 앞바다에 있는 새우등처럼 아주 꼿꼿이 피라오.
야, 이거 잠깐만. 난 93kg야.
간나 새끼야!
야!
간나 새끼야!
잘못했음도. <laughs> 잘못했음도.
고개 내리라. 고개 내리라오, 간나 새끼야.
나는 자본주의자.
혁명적 과업을 완성해냈음도.